안녕하세요. 펍지를 사랑해주시는 많은 또 유저분들을 위한 특별히 준비한 오프라인 랜파티 펍지투어 부산 사 탄 인사드리겠습니다. 신동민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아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의 행사죠. 소리 전투 그리고 스쿼드 매치 이어서 솔로 매치까지 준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나 팔 킬이야. 구 킬인데.
아무도 그 함성을 안 지르네요.
마지막엔 이겨야 될 것 같아서.
아, 두 분 고생하세요. 아, 아 미안해요. 아, 아,
괜찮아요. 짜잔.
얼마 안 되는 직분이지만.
어. 펍지투어 부산! 와! 나도 마우스 주고 싶다. 오! 아, 멋있네요. 자, 그러면 솔로 매치 시상부터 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상은 아웃게임 총괄 김상민 피디님께서 맡아서 해주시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! 축하드립니다! 아, 나와! 자, 받으시.
야, 현수야 나와라. 너, 너 뽑았다, 야.
그 다음에 오십오만 분! 자, 과연 김태현 피디님 손에서 벤큐 엑셀 이오육육 케이 지구가이즈 오십육 번 와! 축하드립니다. 오늘 파트너분들과 또 피디님과 함께 펍지 투어 부산편을 같이 진행을 해봤는데요. 이렇게 또 뜨겁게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여기서 오늘 준비된 행사는 마무리가 되겠지만 또 추후에 더 좋은 자리에서 함께 하는 그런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